안녕하세요. 아파트 매퍼입니다. 경기도 시흥시에서 하락률이 높은 열다섯 개의 아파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립니다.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른 지역의 아파트 리스트를 미리 받아보고 싶으시면 아래 댓글 참고해주세요. 영상 제작 지역 위 주율에 수집된 부동산 정보 월 구천구백 원 댓글로 문의주세요. 구독자 육백 명까지 열두 분 남았습니다. 육백의 주인공이 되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하락률 십오 위 아파트입니다. 시흥시 하락률 십오 위는 시흥시 장현동에 위치한 장현호반서밋 아파트입니다. 이천이십 년 준공 칠백십이 세대 최고 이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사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팔억 삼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이억 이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육억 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삼억 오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이억 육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십사 위 아파트입니다. 시흥시의 하락률 십사 위는 시흥시 대야동에 위치한 시흥은계우미릴레이크 아파트입니다. 이천십팔 년 준공 사백사십팔 세대 최고 이십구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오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팔억 삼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이억 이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육억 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사억 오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칠십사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일억 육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십삼 위 아파트입니다. 시흥시 하락률 십삼 위는 시흥시 조남동에 위치한 시흥목감한 신더유 센트럴파크 아파트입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 육백구십삼 세대 최고 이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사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팔억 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이억 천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삼억 칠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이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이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십이 위 아파트입니다. 시흥시의 하락률 십이 위는 시흥시 장곡동에 위치한 연성대오 삼 차 아파트입니다. 이천 년 준공 오백십팔 세대 최고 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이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육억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일억 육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사억 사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이억 팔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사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일억 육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십일 위 아파트입니다. 시흥시 하락률 십일 위는 시흥시 산현동에 위치한 호반베르디움 더숲 아파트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구백육십팔 세대 최고 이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칠억 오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이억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오억 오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삼억 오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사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이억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십 위 아파트입니다. 시흥시 하락률 십 위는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한 진주마을 풍림아이온 일 차 아파트입니다. 이천이 년 준공 이천오백육십 세대 최고 이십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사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오억 팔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일억 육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사억 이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이억 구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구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일억 삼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구 위 아파트입니다. 시흥시 하락률 구 위는 시흥시 하중동에 위치한 관곡마을 동아 아파트입니다. 이천 년 준공 오백삼 세대 최고 이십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이십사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삼억 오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일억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이억 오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이십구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일억 팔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칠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팔 위 아파트입니다. 시흥시의 하락률 팔 위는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한 월곶 풍림아이온 삼 차 아파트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오백육십 세대 최고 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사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오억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일억 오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삼억 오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이억 칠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칠십칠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팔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칠 위 아파트입니다. 시흥시 하락률 칠 위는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한 월곶 풍림아이원 사 차 아파트입니다. 이천육 년 준공 육백팔십삼 세대 최고 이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오억 육천삼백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일억 팔천팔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이억 팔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구천오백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육 위 아파트입니다. 시흥시의 하락률 육 위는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한 진주마을 풍림아이원 일 차 아파트입니다. 이천이 년 준공 이천오백육십 세대 최고 이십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이십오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삼억 구천팔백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일억 삼천삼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이억 육천오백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이억 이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팔십삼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사천오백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오 위 아파트입니다. 시흥시의 하락률 오 위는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한 월곶 풍림아이원 삼 차 아파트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오백육십 세대 최고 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이십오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사억 이천사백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일억 사천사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이억 팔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이억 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칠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사 위 아파트입니다. 시흥시의 하락률 사 위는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한 월곶 풍림아이원 이 차 아파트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천칠백이십오 세대 최고 이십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삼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오억 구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이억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삼억 팔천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이억 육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팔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일억 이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삼 위 아파트입니다. 시흥시 하락률 삼 위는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시 이호반 서밋플레이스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구백오 세대 최고 삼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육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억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삼억 팔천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육억 천오백만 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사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이억 천오백만 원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이 위 아파트입니다. 시흥시의 하락률 이 위는 시흥시 월곶동에 위치한 월곶 풍림아이원 이 차 아파트입니다. 이천오 년 준공 천칠백이십오 세대 최고 이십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이십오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사억 구천만 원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일억 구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삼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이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일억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다음은 하락률 일 위 아파트입니다. 시흥시 하락률 일 위는 시흥시 배곧동에 위치한 시흥 배곧시 일 호반 서밋플레이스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 팔백구십 세대 최고 삼십오 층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의 삼십육 평형 거래 현황을 보면 이전 상승장에 최고가 십억 고점을 찍고 현재 호가 기준 사억 하락하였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 기준 육억에 매매 가능합니다. 하락률은 이전 최고가 대비 사십 퍼센트입니다. 해당 아파트 단지의 전세가는 사억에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가율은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이억으로 투자 가능한 아파트였습니다. 경기도 시흥시의 하락률이 높은 열다섯 개의 단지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현재 소개드린 단지 말고도 나머지의 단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